오늘은 은밀하게 구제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산상수훈의 최고봉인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고봉에 올랐으니까 이제 하산을 준비해야 되겠죠. 6장부터는 신앙생활에 좀 더 실제적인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신앙생활의 축을 이루는 세 가지 선행이 있었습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구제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한 실천이고요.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식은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를 이기고 절제하기 위한 훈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시의 사람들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면, 야, 저 사람은 참 신앙생활을 잘하는구나, 저 사람은 참 의로운 사람이구나, 이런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구제, 기도, 금식 이 세 가지 신앙 행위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 새로운 해석을 내려주셨습니다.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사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요, 가장 고상한 신앙적인 행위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을 줍니다. 그런데 그 고상한 신앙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목적으로 행하면요, 저급한 종교 행위가 되는 거예요. 고상한 선행이 외식으로 변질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지 말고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결국 신앙의 모든 행위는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거예요. 은밀함이라고 이 본문에는 표현됩니다. 이 은밀함, 하나님 앞에서 보이기 위한 행위, 이 은밀함의 원리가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기본적인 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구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을 두고 계십니다. 신명기 15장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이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내 땅 안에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손을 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제하라는 거죠.
근데 거기 보면 반드시라는 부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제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다라고 알려주십니다. 반드시 도와주라는 거죠. 반드시 구제하라는 겁니다. 구제는 이처럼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기부하고 돕는 것은요, 이 세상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종종 뉴스를 보면 유니세프 아너스 클럽에 누가 이제 이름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유니세프 아너스 클럽은요, 제3세계 가난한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을 위한 기금에 1억 원 이상을 기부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굉장히 명예로운 거죠. 이 아너스 클럽의 이름을 올라가게 되면 많은 특혜들이 있습니다. 회원들 위한 전용 보고회가 있고요. 그리고 회원들만 참석하는 교제 모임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부한 사람들의 스토리가 유니세프 게시판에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기부를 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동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가난한 자를 돕는 구제나 기부는 교회에서뿐 아니라 사회에서도 가장 아름답고 선한 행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교회에서나 이렇게 구제를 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1차적으로는 물질로 돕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적용의 차원에서 본다면 더 넓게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에 대해서 내 마음과 시간과 관심을 들여서 돕는 행위 전체를 구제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구제하라라는 이 주제로 말씀 전하는 것이 조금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돈으로만 도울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마음으로, 시간으로, 재능으로 충분히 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이 내게 있는 것을 보내주고 흘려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나누고 베풀며 사는 이 삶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로 이 구제에 대한 원칙을 제시를 하는데요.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기 보면 구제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은밀하게 하라.
좀 전에 말씀드린 선행 전체 원칙과도 똑같죠. 구제할 때도 은밀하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그리하면 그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구제하고 베푸는 삶을 사시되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것처럼 은밀한 중에 나누고 베풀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을까? 먼저 구제의 목적 자체에 충실해야 되겠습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구제의 목적 자체에 충실하십시오. 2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구제할 때 외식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외식한다는 말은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는 것을 말해요. 일단 그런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당과 거리처럼 오픈된 공간에서 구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나팔을 불지 말라 그래요. 당시에 이제 성전에서 구제할 때는 나팔을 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팔을 부는 이유는요, 명목상에는 가난한 사람들을 모으는 역할을 해요. 지금부터 구제를 하니까 필요한 사람들은 여기로 모이세요. 그렇게 알려주는 나팔을 불었는데요. 여러분, 결국 사람들의 시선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누가 이 구제를 하느냐, 누가 이 돈을 냈느냐, 사람들의 관심이 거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조금 더 나가면 얼마를 했을까? 결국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구제하는 사람에게 칭찬과 영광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구제의 원래 목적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에요. 그 외 모든 것들은 부가적인 것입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부분에 신경 쓰다가 내가 이렇게 구제하고 내가 이렇게 기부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좀 충분히 잘 전달이 됐는가, 또 나팔을 불 때 다른 사람보다 좀 크게 불어졌는가, 이런 데 신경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다 부가적인 겁니다. 만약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부분에 그런 것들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다면 구제라는 아름다운 신앙행위가 허례허식이 되어버리고 외식이 되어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원하십니까? 구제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본질과 목적 자체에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 도움이 가는 게 중요하죠.
내가 이렇게 돕는 과정에서 나를 좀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주고 내게 관심을 보여주고 내게 칭찬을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만약 이거를 놓쳐버리면 외식하게 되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구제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서울 강북에 가면 광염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일명 감자탕 교회라고 해요. 이 교회가 한 5,000명 정도 출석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상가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왜 이 감자탕 교회라고 하느냐 하면 그 상가의 교회 간판보다 감자탕 식당 간판이 훨씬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도할 때 우리 교회 한번 와봐라 그러면은 어디로 가면 되냐 그러면 감자탕 그 간판 있는 데로 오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자탕 교회라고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 교회는 독특한 원칙이 있어요. 매주 교회 재정을 100만 원만 남기고 모두 구제하고 선교하는 데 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교회 뭐 목사님들이나 중직자들이 다 어디에 관심이 가 있느냐 하면 어떻게 하면 선한 의도로 이 돈을 100만 원 남기고 다 쓸까? 안테나를 막 높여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교회 규모에 비해서 엄청난 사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아는 목회자 분들 중에도요, 그 교회의 도움을 입어서 개척을 하는 교회도 있고요, 교회 여러 가지 시설과 장비를 보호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뭐 제일 큰 교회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제일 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의 강점이 뭐냐 하면 구제하고 선교하는 본연의 목적에만 충실한다는 거예요. 은밀하게 하지 않습니다. 매스컴이나 홍보를 멀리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매스컴에다가 알리고 홍보하다 보면 오히려 이 본연의 목적에 충실하지 못하게 될까 봐, 방해받을까 봐 그냥 선교와 구제하는 그 자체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교회의 영향력이 얼마나 커지는지 모릅니다. 이번 여름에도 우리 교회에서 태국과 몽골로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50명의 성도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선교지에 가져갈 물품을 만들고 준비하느라고 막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자기 시간을 드리고 자기의 재정을 드리고 자기의 노력을 드립니다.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구제하고 선교하는 일 그 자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 만약 준비하면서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왜 알아주지 않느냐, 왜 신경 쓰지 않느냐, 그렇게 나팔을 분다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요. 묵묵하게 구제와 선교 그 목적과 본질 자체에 집중할 때에 아름다운 겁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럴 때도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있어요. 뭐냐 하면은 나는 은밀하게 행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마음 위에 자기의 공로의식, 자기 자랑이 쌓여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게 되고 내가 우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 교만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것은 조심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남을 돕고 섬기는 일에 있어서 은밀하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온 천지가 다 알도록 나팔을 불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원래의 목적과 본질에 충실합시다. 사람에게 칭찬 듣고 영광 얻는 일에 마음 쓰지 마시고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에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칭찬과 영광과 상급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밀한 상급을 기대하면 이것이 가능해요. 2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상급을 기대하십시오. 우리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기 보면 은밀하게 구제하면 어떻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무엇 하시리라? 갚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공동개역 개정판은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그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좋은 일 하면 숨겨두래요. 사람 모르게 숨겨두랍니다. 그러면 그 숨은 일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갚아주시겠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조금 좋은 일 하면 자꾸 좀 누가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또 내가 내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러니까 누가 좀 알아서 나팔을 좀 불어주면 좋겠는데, 이제 이게 사실 우리의 마음이죠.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요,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래요. 결국 여러분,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제하거나 또 자선을 하거나 돕는다면요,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 1번과 2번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까? 당연히 2번을 선택하셔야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거하고 어떻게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걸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어떤 분은 목사님, 저는 둘 다 받고 싶습니다. 그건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한 분으로 여긴다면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쪽을 선택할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100마디 찬사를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한마디 칭찬, 한마디 말씀이 우리를 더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분당 우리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어떤 행사라든지 사역을 잘 마치면 동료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참 잘했다, 수고했다, 그렇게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근데 여러분, 동료 목사님들의 100마디 말 한마디보다 이찬수 목사님 오셔서 저 목사 수고했다, 이 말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마디 1000마디 해봐야 뭐 그냥 그런데, 이찬수 목사님 오셔가지고 저 목사 진짜 수고 많았다, 이 말 한마디면 모든 수고가 다 눈 녹듯이 녹잖아요. 하물며 하나님의 칭찬이 어떻겠습니까? 은밀한 중에 하나님이 하시는 그 한마디 칭찬, 그 한마디, 그 한 번의 눈길, 여러분, 그것이 성도의 삶에 가장 큰 위로와 능력이 될 줄을 믿습니다. 박영호 목사님이 쓰신 시대를 읽다 성경을 살다라는 책을 보면요, 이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강박증이 있대요. 뭐냐면 행복 강박증이래요. 행복과 기쁨은 내 소유야만 하고 내가 원할 때 항상 꺼내서 누릴 수 있어야 된다. 행복에 대한 강박증이 있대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행복이나 기쁨은요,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건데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내가 만들거나 내가 소유하거나 내가 묶어둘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 책에는 이렇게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봄날에 자전거를 타고 숲속을 달립니다. 그럼 시원한 바람이 우리 얼굴을 스치고 지나가잖아요. 그때 이 모든 자연을 창조하시고 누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조용하게, 평범하게, 때로는 은밀하게 찾아오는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과 행복, 그 행복을 캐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의 힘이죠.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작년에 한 성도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1,000만 원을 맡기시면서 아프리카에 물이 없어서 고생하는 지역에 우물을 파는데 연결해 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사실 경제적인 상황도 아주 넉넉한 가정은 아닌데 꼭 섬기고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기관과 단체를 찾아보고 확인하고 점검해서 밀알복지재단에서 진행하는 아프리카 말라위 우물파기 지원 사업에 연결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후원하는 날 제가 그 성도님께 연락을 해서 오셔서 이제 설명도 좀 들으시고 또 사진도 좀 원하시면 찍으시고 좀 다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성도님이 극구 사양을 하시는 거예요. 후원은 교회 이름으로 하시고 사진은 목사님이 찍으십시오. 얼떨결에 제가 사진을 찍고요. 여러분 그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 사진을 보시면 제가 얼떨결에 찍은 모습이 그대로 다 드러날 거예요. 한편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그 성도님은요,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켰다는 그 마음, 하나님과 그분 사이에만 느낄 수 있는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가득한 거예요. 은밀한 상급을 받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제할 때 은밀하게 하십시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맙시다. 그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사람에게 칭찬 듣고 인정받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밀한 칭찬과 은밀한 인정 가운데 은밀한 상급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을까요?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로 구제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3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로 구제하십시오. 앞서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드렸죠. 첫째는 구제의 목적 자체에 충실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구제는 가난한 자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고 본질입니다. 나머지 것들, 그렇게 할 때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비춰질까, 어떻게 평가받을까, 이런 것은 본질이 아니라 부가적인 거예요. 거기 마음 쓰지 않을 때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밀한 상급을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구제할 때 두 가지 상급 중에 우리가 하나를 선택합니다. 하나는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칭찬 받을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것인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과 칭찬 받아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선택한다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잠잠히 동행하시고 격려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밀한 상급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방식으로 구제를 해야 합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아멘.
여기 보면 구제할 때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어떻게 왼손이 모르게 합니까? 한 몸인데 다 연결되어 있고 다 알잖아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가끔 이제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직접 운전을 하고 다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먼 길을 운전할 때는 운전하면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골똘하게 하곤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교회에 도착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그 중간중간에 어떻게 운전했는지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습관적으로 엑셀을 밟고 습관적으로 브레이크를 밟고 습관적으로 핸들을 돌리며 운전을 해왔습니다. 몸의 습관을 따라 한 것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운전했는지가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할 수 있을까요? 구제하는 것이요, 우리의 삶의 습관이 되면 가능해요. 삶의 습관이 되고 라이프 스타일이 되면요, 은밀하게 구제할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한 것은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 남에게 베풀고 돕는 것이 이벤트가 되면요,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밖에 없어요. 20년 전에 내가 누구한테 쌀포대 하나 빌려준 것까지 다 기억할 겁니다. 이벤트는 사건이기 때문에 절대로 잊지를 않아요. 대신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돕고 섬기는 것이 습관이 되고 라이프 스타일이 되면 기억하지를 못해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그 사람을 도왔다기보다는 누구든지 내 주위에 어려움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항상 돕고 위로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했는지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는 그저 평소의 습관대로 평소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살았을 뿐입니다. 전혀 기억을 못하는 거죠. 2주일쯤 전에 한 집사님께서 찾아오셨어요. 10년 전에 저와 같이 제자훈련을 하셨던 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얼굴을 뵈었습니다. 또 마침 이분의 고향이 금마 쪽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지나는 길에 들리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이제 대화를 나누는 중에 논문을 한 권 저한테 주셨어요. 넘겨보니까 이 집사님이 상담학 공부를 마치시고 박사 논문을 다 쓰셨습니다. 원래 이분이 이제 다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저와 이제 훈련할 때 상담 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셨고요. 또 훈련 마친 이후에 상담학 공부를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한 10년 정도 하면서 박사 논문까지 마무리하면서 이제 방문하시면서 저에게 논문을 주셨어요. 근데 논문 인사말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랜 시간 공부하며 낙심될 때도 있었지만 목사님으로 인해 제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큰 꿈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지혜를 주신 목사님의 가르침과 은혜로 시작하여 취득한 박사학위 논문을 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참 감사하다 싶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분에게 하나님의 큰 꿈에 대해서 가르쳐 드린 적이 없습니다. 나도 모르는 하나님의 큰 뜻을 제가 무슨 수로 그 집사님에게 가르쳐 드릴 수 있겠어요? 저는 전혀 기억이 없거든요. 저는 그저 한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목회를 했을 뿐이고 그저 내 앞에 있는 성도님을 만나고 심방하고 훈련시켰을 뿐입니다. 그게 다예요. 내가 무슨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거나 가르치겠다고 덤벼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그날 그 집사님이 논문을 가져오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기억조차 없는데 어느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셨고, 주님, 이것은 제가 정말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사용해 주신 것은 감사하지만 하나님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정말 담담하게 그 생각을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돕는 것이 습관이 되고 라이프 스타일이 되길 원합니다. 만약 이벤트가 되면요, 내가 남을 도와주고 구제한 모든 것들이 다 기억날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이 있다면 이 시간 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다 잊으십시오. 기억하면 자기 공로가 되고 자기 의가 됩니다. 오히려 잊혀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대신에 선행이 우리의 습관이 되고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나는 그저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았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기억하지 못한 놀라운 열매를 자꾸 내오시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누리고 따먹긴 하지만 하나님 아시지요. 이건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저는 기억조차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무익한 종이오니 저를 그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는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외식하게 됩니다. 기독교를 사람의 종교, 인본주의로 변질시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인생의 고난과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여러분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 때문에 여전히 신실하며 여전히 감사하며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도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든 자들을 돌아보며 영원히 잃어버리지 않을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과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